안녕하세요, 임왕덕입니다. 즐거운 토요일 아침 임왕덕과 함께 하셔야겠죠. 시즌카드도 반토막, 반에 반토막 나는 거 보시고도 이제 대부분 유저들이 안전자산인 모먼트 하나씩은 장만하시는 추세인데요. 또 아이콘과 아이콘 모먼트에 미친 남자로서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드디어 다음 주 목요일 급여 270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급여가 무려 10이나 오르는 만큼 아주 맛있는 모먼트와 콘팀의 구성이 될 예정이고요. 시세 스트레스들 받지 마시고 묵직한 모먼트와 아이콘 팀으로 나이스하게 한번 가보자고요. Let's get it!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거 영상을 올릴 때쯤에 10,000명이 될까 안 될까 모르겠는데 뭐 일단 미리미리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녁에 라방 진하게 진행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자, 제가 써본 선수들 중에 쓸만했던 선수들 위주의 팀 케미와 구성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저랑 의견이 안 맞으시면 그냥 지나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모먼트 고르는 방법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수비수들은 패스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급여에 지금 가격에 모먼트 수비수 살짝 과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성능이 안 좋냐? 그건 아니에요. 이제 아이콘 레벨에선 거들떠도 안 보는 마케렐레 모먼트 써봤거든요. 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수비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멀티 자원이나 팬심 아니면 일단 모먼트 수비수들은 패스를 할 거고요. 아, 그리고 이런 질문들 좀 하지 마. 나는 좋은데 왜 구리다고 하냐, 뭐 이런 댓글 좀 달지 마세요. 그러니까 내가 구리다니까? 아니 내가 써봤는데 구리다고. 객관적이고 상대적인 거잖아요. 저는 기준을 모먼트 호돈, 모먼트 펠레, 모먼트 제비, 모먼트 앙리 직접 써본 애들 기준으로 이제 공격수도 설명을 드리잖아. 근데 얘네들을 상대로 루이스 에르난데스 은카가 좋을 리가 없잖아요. 대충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이 영상에 언급하지 않은 선수들은 그냥 제 선에서 컷 당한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2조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선수 람입니다. 수비수는 안 친다고 했지만 람은 더블 볼란치 중에 한 짝, 그 수비적으로 기용을 하시면은 평타 이상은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마테우스가 중앙으로 들어오고 람이 윙으로 나가도 되고요. 뭐 계속 스위칭해보면서 요건 바꿔가면서 써보실 수 있겠죠. <laughs> 이게 구단 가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애매할 수밖에 없어요. 뒤로 갈수록 되게 아주 맛돌이인 팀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강화 단계는 알아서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모먼트 트레제게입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뭐 일단 프랑스 케미도 쓸 수가 있고요. 저는 유벤투스로 팀을 한번 꾸려봤는데 일단 컨셉 확실하게 보이죠. 일단 뚝배기랑 침투를 활용하겠다는 그런 의지, 지단이랑 양쪽에 바조랑 델피에로 양발 윙어들 배치하면서 크로스가 장점인 트레제게한테 좀 이렇게 맞춤형으로 한번 짜봤고요. 뭐 침투형으로 더 쓰시고 싶으면은 지단 대신에 앙리 쓰시면 되겠죠. 자, 다음은 폴 스콜스입니다. 아, 스콜스 제가 실축에서 정말 좋아하는 미드필더인데 그러니까 아이콘의 그 아쉬운 모습들 모먼트에서는 확실히 상향된 게 느껴지더라고요. 뭐 지금 보시기 편하시라고 제가 이제 4-4-2로 만들어놨는데 블랑 수미 내리고 폴 스콜스 이게 더블 볼란치 가도 되고요. 그러니까 강화 단계는 알아서 조절하시면 돼요.
팀이 슬슬 예뻐지고 있죠. 컨셉도 확실하고요. 자, 다음은 에시앙입니다. 사실 이 친구부터 좀 성능이 나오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케미도 좋고 고점도 높고 급여도 모먼트 치고 저렴하고, 그러니까 ICON만 봐도 오버롤이 굉장히 낮은 편인데 사용률이랑 성능은 미쳤다고 볼 수 있죠. 네, 요 정도 가격대 분들은 이제 돈이 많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뭐 졸라도 여기 모먼트 들어가도 되고, 드로그바도 셰우첸코로 바꾸면 되고, 램파드도 굴리트로 가면 더 좋겠죠. 그러니까 급여가 9나 남는데 이제 요런 건 뭐 센터백이나 윙백 손봐주면 간단하겠죠. 자, 다음은 호베르토 카를로스입니다. 실제로 윙에 써봤는데 굉장히 괜찮은 움직임을 가져갔고요. 전 수미보단 확실히 윙 쪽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크로스를 확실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반니스텔로이 써주면서, 자, 요것도 컨셉이 확실한 게 보이죠. 자, 마르셀로랑 리디거 딱 써주면서 레알 케미 완성시켜줬고요. 자, 어디까지나 모먼트 하나밖에 사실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팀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좋은 팀은 뒤에 충분히 나옵니다. 자, 다음은 라울인데 라울도 똑같아요. 뭐 요런 식으로 일단 공격진 구성해주고 아까랑 똑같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라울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자, 다음은 양발이죠. 모먼트 말딘인데 제가 여기저기 써보면서 느꼈는데 더블 볼란치는 이상하게 움직임이 좀 안 나오는데 이게 원볼란치로 뒀을 때 확실히 수비적인 거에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티키타카 훈련 코치를 되게 사랑하는 편인데 그걸로 이제 딱 걸어놓고 이제 빌드업을 시작을 하니까 그냥 미스가 거의 안 나요. 양발이라서. 뭐 살짝 부스케츠 상위 호환으로 생각하시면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포백을 확실히 보호해주는 형태의 수비를 많이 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했습니다. 자, 다음은 차비입니다. 딱 봐도 바르셀로나 아주 맞돌이로 짜졌죠. 그러니까 차비가 이제 그 플레이 스타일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패스 마스터라기보다 되게 침투랑 위치 선정을 잘 가져가는 그런 용도로 좀 진화를 했어요, 모먼트는. 그러니까 프티랑 투레로 안정감 싹 가져가면서 이제 판타스틱하게 이제 에토, 지뉴, 크루이프, 차비가 이제 공격을 짝짝짝 푸는 그런 느낌에 딱 봐도 보이시죠? 자, 여기도 모먼트 프티인데 바르셀로나는 방금 했으니까 아스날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빈 부분은 현역으로 대체 딱 해주면서 전 마르티네즈 저 친구 되게 좋게 썼었어요. 그리고 우리 아스날 팬 형님들은 또 싫어하시겠지만 반페르시가 그래도 한 자리는 들어가긴 해야 돼요. 자, 다음은 사비 알론소입니다. 제가 10천 액필되고 좀 많이 놀랬던 선수 중에 하나인데 끈덕진 수비 그리고 아주 준수한 연계, 뭐 연계는 말할 것도 없죠. 슛도 좋고요. 그 끈덕진 수비가 난 되게 레이카르트보다도 훨씬 더 그게 밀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원볼란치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이게 모먼트 하나 쓰고 9아이콘이 돼버리니까 굉장히 팀이 예뻐지죠. 요것도 강화 단계는 각자 수준에 맞게 조절하시면 되겠고요. 뭐 호돈 비싸면 에토나 카카나 우고 산체스나 뭐 저 자리 딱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베컴이랑 카를로스를 제가 윙백에 배치했기 때문에 이런 5백, 뭐 3백 변형 3백 정도도 굉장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모먼트 델피에로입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앙리, 지단, 네드베드, 바조 써주면서 이게 막 역습이 쑥쑥쑥쑥 나가는 그런 형태가 그려지시죠. 그러니까 유벤투스다 보니까 ICON 아주 괜찮은 자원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 저는 비에이라랑 칸나바로 요 센터백 조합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되게 상호 보완적인 존재이면서 비에이라가 그리고 이게 센터백에 두면 빌드업이 미드필더다 보니까 개사기예요. 그러니까 롱패스 쫙쫙 뿌려주고 또 빈 공간은 저기 칸셀로를 수미에 두면서 저 친구가 빨빨거리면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게. 그리고 모먼트 델피에로 제가 공미 양쪽 측면 써봤는데 그냥 스트라이커가 제일 맘 편하더라고요. 자, 다음은 양발로 업그레이드된 하지입니다. 자, 이것도 바르셀로나 아주 맞돌이로 짜져 있죠. 그러니까 체감도 좋고 몸싸움도 한 번은 버틸 수 있습니다. 크루이프랑 거의 비슷하게 버티고, 그러니까 재밌는 게 이 친구 중앙에 두면 계속 측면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간을 많이 줘서 뭐 크루이프나 진유랑 스위칭하게 두시면은 아주 재밌는 전술이 만들어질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단 빠따가 좋아요. 양발에서 나오는 그 빠따 죽이더라고요. 자, 다음은 모먼트 레이카르트인데 생각보다 좋지 않습니다. 아니 레이카르트인데 수비력이 확실하지가 않아서 난 이게 되게 좀 그 10차 넥필되고 좀 바보가 된 선수들이 몇 명 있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푸욜도 그렇고 레이카르트도 그렇고, 제가 9차 때만 해도 레이카르트를 그냥 1tier로 썼어요. 1tier로. 뭐 여튼 모먼트 지금 슛 능력치, 패스 능력치 다 좋아서 혹시 이거 중미로 써도 괜찮지 않을까 하고 써봤는데 네, 역시 괜찮지 않았고요. 거쳐가는 용도로 쓰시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팀 예쁘죠? 자, 다음은 모먼트 피를로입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이게 훨씬 안정적이에요. 물론 피를로가 비싸긴 하지만 그냥 딱 보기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피를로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릴까봐 내가 이렇게 추천을 덥석 못 해드리는데 솔직히 좋은 것 같거든요, 저는. 자, 다음은 졸라입니다. 졸라 뭐 일단 모먼트로 와서도 이 친구는 굉장한 급성비를 지금 뽐내고 있죠. 저는 에토를 항상 윙으로 사용했을 때 제일 그 퍼포먼스가 잘 나왔었어서 지금 졸라랑 에토를 양쪽 윙어로 기용을 했고요. 그 밑에는 이제 굴리트랑 발락, 뭐 국룰이죠. 밑에도 깔맞춤으로 토티 리디거랑 제임스 써주고요. 자, 다음은 우고 산체스입니다. 오, 레알 개맛있게 맞춰지죠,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딱 봐도 모먼트는 그냥 공격수 사는 게 맘 편한 것 같아, 이거 보면. 근데 산체스가 개인기만 사성이었어도 이런 취급을 안 받을 텐데, 뭐 일단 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요 정도 가격대 뭐 요 정도 선택지 나쁘지 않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모먼트 제라드인데 잉글랜드 아주 쌈뽕하게 맞춰져 버렸죠. 뭐 일단 접근성이 좋아서 계속 가격이 오르곤 있긴 한데 저는 성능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걸 10조 주고 살 바엔 돈 조금 더 보태가지고 마테우스 사겠습니다, 저는. 뭐 일단 성능 콘들이 이게 주류로 분포가 돼 있어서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음 바로 마테우스인데 요건 인테르거든요. 인테르. 아, 마테우스 이놈 진짜 물건이에요. 이건 써보신 분들은 다 똑같이 공감하실 건데 이 가격대 아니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저도 제 구단 spec up 하느냐고 지금 다른 거 사놓긴 했는데 아, 마테우스 너무 그립습니다. 제 애지간한 공격수보다 빠른 것 같아. 자, 여기도 이쁘게 지금 브레메랑 사네티 라인으로 윙백까지 딱 ICON으로 들어와주면서 재밌는 점이 이제 카를로스가 윙으로 올라갔죠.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비력도 좋고 공격력도 좋고 저는 수미보다는 확실히 윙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우리 반통수 형님인데 양발로 나와가지고 얘도 좀 인기가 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확실히 공격수다 보니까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남은 자리 현역 토츠로 깔끔하게 맞춰주면서 팀을 짜봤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상당히 성능 쪽으로 제가 접근을 하면서 스쿼드를 좀 짜드릴 건데, 그러니까 제가 보장하는 성능의 포르투갈과 레알 515로 만든 팀이고요. 딱 봐도 깔끔하죠. 제비 쓰려고 이제 용을 쓴 흔적이 보이는데 요거를 제가 레알 포르투갈을 예전에 한 2년 정도 했는데 여기 나온 선수들, 지금 쓰는 선수들은 진짜 뭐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일단 제비는 말이 필요 없죠. 제 쇼츠에도 많이 올렸지만 일단 뭐 제 최애 스트라이커이자 제가 생각하는 FC 온라인 통틀어서 제일 좋은 스트라이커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모먼트 바조입니다. 이게 AC 밀란, 레알 마드리드 그리고 ICON 팀 케미까지 총 3개의 팀 컬러를 받는 팀인데요. 저는 여기서부터는 아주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뭐 수비진 하나 부족한 거 없고 중미 탄탄하고 양쪽 윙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바조는 좀 크랙형으로 써야 돼. 지금 제가 이게 보기 편하라고 투톱으로 놨지만 뭐 센터 포워드나 좀 그 스트라이커 여튼 센터 포워드 아니면 스트라이커로 쓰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모먼트 푸스카스입니다. 아니 미친놈 가격 왜 이렇게 올랐어? 근데 오를만 합니다. 건장에 개인기 5성에 약발도 4까지 됐는데 약발이 얘가 볼 땐 약발이 없어. 이거 눈 감고 차잖아? 구별 못해. 자, 여기서부터는 레알이랑 ICON을 이렇게 같이 쓰는 그런 케미로 가져왔고 이제 툴에 들어갔고 브렘에 들어갔고 네스타 들어가면서 이제 조금 부족한 수비 라인들 딱딱 이제 구다리가 맞죠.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팀. 자, 다음 베컴도 동일합니다. 그냥 푸스카스랑 그 모먼트랑 ICON 차이만 이렇게 바뀌었죠. 베컴도 딱 요 자리 써주면은 진짜 활동량도 너무 좋고 이제 지단이 살짝 윙으로 밀리긴 했지만 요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써보면서 본인 취향에 맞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루이스 피구인데 저는 굉장히 좀 쓸 때 애매하다고 느꼈던 친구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니까 피구가 첫 모먼트로 쓰면은 살짝 실망할 수 있어. 그러니까 오히려 윙이나 공미보다 스트라이커가 훨씬 좋았었고, 그러니까 모먼트 이거 저거 다 사시고 마지막 조각으로 사시는 걸 좀 추천드리긴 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저 돈 주고 사놓고 그냥 크로스만 시키기 너무 아깝잖아요. 그죠? 그리고 양발 피구라는 점 아주 메리트가 있는 선택은 확실합니다. 자, 다음은 모먼트 발락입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아주 괜찮아요. 아주 괜찮습니다. 일단 슛 타이밍 빠르고 ICON이나 시즌 카드에 비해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체감이. 그리고 생각보다, 그러니까 내 생각보다 수비력이 안 좋아서 얘를 공미에 써봤어요. 그러니까 중미에 두니까 오히려 얘가 막 갈팡질팡 하더라고. 근데 공미에 쓰니까 진짜 다른 선수 쓰는 것처럼 애가 막 off the ball도 좋아, 등딱도 돼, 연계돼, 그리고 헤더가 진짜 미쳤더만. 제가 크로스 잘 안 하는데도 그러니까 발락이 뛰어들어가는 게 눈에 보여. 그 정도로 이게 위치 선정이 좀 눈에 띈다. 확실히 원조 미들라이커 출신이라 그런지 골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양발 발락? 아, 이거 못 참지. 여기도 첼시로 짰는데 마케렐레를 살짝 수비적으로 쓰면서 안 올라간다는 주의입니다. 수비나 열심히 하자. 자, 다음은 모먼트 네드베드인데 이거 무조건 스트라이커 라인에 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너무 재능 낭비예요. 제가 마테우스를 공미에 쓰면서도 느낀 건데 이 수비력 좋은 애들이 공미에 있잖아요. 이거 턴오버가 생각보다 안 나오게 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가둬놓고 팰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수비력 좋아, 공격력 좋아, 활동량도 좋아. 근데 슛도 좋았는데 예감까지 달려버렸어. 자, 이것도 유벤 밀란 515로 아주 야무지게 짜버렸죠. 자, 다음은 호나우지뉴입니다. 써보고 좀 체감이 확 되긴 했어요, 이 친구는. 그러니까 일단 빨라지고 몸도 단단해지고, 그러니까 체형이 확실히 커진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전성기 지뉴 쓰는 그런 맛이 나요, 확실히. 뭐 일단 ICON으로 딱 도배시켜주면서 그냥 간지랑 성능 둘 다 챙겨버리면서, 자, 모먼트 툴에도 비슷합니다. 뭐 이렇게 바르셀로나 느낌으로 가야 되지 않겠어요? 뭐 지금은 제가 일단 단일로 보여드렸지만 아까 ICON 515 요런 거 활용하시면 훨씬 더 좋은 팀 만드실 수 있고요. 자, 20조 이상도 요런 팀들 참고해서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거 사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공격수들 너무 거품이 꼈죠. 그 20조 이상들 보면은 뭐 앙리 막 갑자기 20조 올라버리고 이래버렸으니까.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짠 스쿼드의 그런 주안점은 그 묵직이를 하나 사놓고 팀을 천천히 성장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그런 식으로 1카, 2카 사놓으시고 똥카들부터 천천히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시겠죠. 그러니까 모먼트 끼고 9아이콘이 된다는 건 이거 굉장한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뭐 저급여 키퍼, 공은 조상님이 막아준다고 생각하고 플레이하는 겁니다. 5골 먹히면 6골 넣는다는 그런 마인드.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이 녹음을 마무리하는 지금 구독자 4분만 더 있으면 1만 명이 되네요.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었는데 제 1만 명까지 같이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저녁에 라방 조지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왕덕이었습니다. 진짜 thank you!